끝으로.
중기부 하나 지키지 못하는 분이 어떻게 대전을 열겠어요.
자, 끝으로.
그래서 시민들이 무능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예, 예. 묻고 싶습니다.
우리 허태정 시장이 시와 구의 예산 체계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동구청사는요, 치밀한 전략과 예산을 다 반영해서 추진했고요. 지금 동구청사를 지으시려면 3천억 가까이 든답니다. 그때 안 했으면 지금 동구청사는 불가능합니다. 동구청사를 지음으로써 동남부권 가호지구를 포함한 도시발전은 무형의 자산입니다. 얘기를 빈 얘기 하시는데 구청사의 재정은 중앙정부가 지방청사를 질 때는 2년 거치 10년 상환에 분할 상환을 쓰라고 권유합니다.
자, 예, 알겠습니다.
이런 것을 잘 모르시고 무조건 저 지방정부를 <laughs> 얘기하시는데,
예. 자, 예. 청사를 지을 때는 국비 지원을 받더라도 자기 자본 비율을 일정하게 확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것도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강행함으로 인해서 공사가 48% 진행된 상황에서 중단되었던 것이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그 허위 사실입니다. 중앙정부가 충분히 인구수와 재정규모, 공무원 수를 감안해서 중앙정부가 허락을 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다 거쳤고요. 이 평수도 호화 얘기하시는데 호화는 뭐냐면 평당 얼마를 들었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감사원 감사에서 지적사항이 한 개도 없는 게 동구청사고 에너지 효율 1등급이고 국제공공 디자인 대상을 받은 작품이고요.
자,
예를 들어서 복합터미널을 구청장 8년, 시장 4년, 12년 동안 삽질도 못하는 그런 무능력하기 때문에 허태정 후보는 주어져도 못할 겁니다. 왜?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치밀한 전략과 강력한 추진력이야말로 미래를 여는 것이고 중앙정치의 풍부한 인맥 허태정 후보는 별로지 않습니까?
있어요.
도시철도 2호선도 임기 내 착공 못하는 분이 그걸 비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 끝으로.
중기부 하나 지키지 못하는 분이 어떻게 대전을 열겠어요.
자, 끝으로.
그래서 시민들이 무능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예, 예.
네. 허태정 후보께서 국회 시스템 이런 걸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중앙정부의 예산투쟁 과정은 가야 될 과정입니다. 그걸 못한다. 그러니까 무능한 시장으로는 불가능하게 보이는데 허태정은 안 되는데 이장우는 가능합니다.
다른 논의는 뭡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